안녕하세요, 펫케이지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여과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과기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 중에 제 어항에 적당한 여과기 좀 추천해주세요. 또는 여과기는 많을수록 좋은가요? 라는 물음에 제가 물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은 개인의 의견이니 답으로 보진 마시고 거를 것은 거르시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내 어항에 적당한 여과기를 추천해주세요. 사실 정해진 답은 없지만 그냥 무난하게 여과기 판매 상세 정보에 나와 있는 용량이 기본 용량이니 그걸 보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어항 속을 좀 넓게 쓰시려면 외부 여과기, 그 다음에 어항 속 공간과 미관을 해치지만 관리가 편한 것은 스펀지 여과기, 저렴하면서 효율 좋은 걸이식 여과기도 있고요. 그 외 기타 등등 여과기가 있지만 자신이 선호하는 여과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크고 여과기가 많을수록 여과가 잘 되나요? 네, 당연한 말씀입니다. 쉬운 예로 정수기가 필터를 거치고 나오면 정수된 물을 먹을 수 있는데 필터가 하나보다는 여러 개로 거치고 나온 물은 더욱 깨끗하겠죠? 같은 조건은 아니지만 같은 원리로 여과기가 많고 큰 여과기면 여과제의 양도 더 많을 테고 물의 이동 경로도 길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필터 역할을 하는 여과제를 거침으로 인해 더 여과가 잘 되는 것이죠. 판매되는 여과제들을 보면 다공성으로 박테리아들이 많이 서식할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 그만큼 질량 대비 박테리아들이 많이 살 수 있는 여과제들이 좋은 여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건 또 산소 공급, 물의 흐름도 잘 될 테니까요. 그리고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어항에 생물들을 기를 때 그 수가 점진적으로 늘어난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웬만하면 여과기 하나로 다 커버합니다. 그럼 그런 예로 제가 어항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어항인데요. 사십 큐브항으로 작은 편에 속하는 어항입니다. 이곳에 구피 성어가 약 삼십 마리 이상, 그리고 새끼가 열 마리 이상, 새우도 이십 마리 이상 살고 있습니다. 사십 큐브에 생물이 육십 마리 이상 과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이걸 스펀지 여과기 중에서도 가장 작은 편에 속하는 쌍기 하나로 이상 없이 잘 돌리고 있습니다. 바닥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 이십 퍼센트 정도 빼고 다시 그 빠진 물만큼 보충해주고 그게 다입니다. 이것만 봐도 여과기 종류나 양보다는 본인의 관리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항을 돌리다가 물이 깨져서 고기들이 죽어나가니 또 여과기를 추가하고 그렇게 스펀지, 상면, 외부까지 돌려가며 여과기만 많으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던데 진짜 문제는 어항관리가 안 되는 것이죠. 본질은 그것인데 여과기 용량이 딸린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제가 보여드린 어항처럼 관리만 잘 되면 여과기 용량, 수량 상관없습니다. 진짜 초과밀만 아니라는 가정하에 말이죠. 단순히 내가 며칠에 한 번 바닥 찌꺼기 청소와 물갈이를 해줄 것이냐, 먹이양을 얼마나 줄 것인가 등의 어항 문제인 것이지 여과기의 문제로 보시면 안됩니다. 쓸데없이 여과기에만 돈을 투자해 버린 결과로서 그런 분은 결과는 뻔하죠. 또 물 깨질 겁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어항관리 시간 투자해서 해주셔야 합니다. 즐거움을 준 물생활 본인도 충분히 관리에 신경을 써줘야 하는 게 맞는데 귀찮다고 청소 간격만 늘리라는 생각으로는 결코 즐거운 물생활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오히려 생물들 죽어나가면서 싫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물생활 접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추가로 여과 박테리아는 존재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필요성에 의해 생김으로 그 어항의 현재 환경에 필요한 만큼만 증식하기 때문에 여과기가 크다고 미생물이 많고 여과기가 작다고 미생물이 적은 것이 아니라 여과기가 적으면 면적 대비 더 많은 박테리아들이 촘촘히 자리 잡을 것이고 여과기가 크다면 조금 넓게 자리를 펴서 자리를 잡을 것입니다. 면적이 큰 만큼 급격한 변화에 쉽게 물이 깨지지 않고 버티는 힘이 좋은 것 뿐입니다. 필터의 역할을 하니까요. 물생활은 애완동물 키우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하지만 너무 물생활 편하게 하시면 불쌍한 생물들만 죽어나가는 일, 결과로 이어지니 물생활이 맞지 않는다면 과감히 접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